안녕하세요, 수영쌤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정기시험 엑셀 D형 문제풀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이천십을 여러분들 여시게 되면은 하단에 시트 세 개가 있는데요. 이 세 개를 Shift 눌러서 다 잡아주시고요. A열에 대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열너비를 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시트 이를 더블 클릭해서 제일 작업, 시트 이는 제이 작업, 시트 삼은 제삼 작업으로 이름을 바꿔주시고요. 시트는 우리가 일 작업에다가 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작업 시트 눌러놓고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에 대한 문제가 나왔고요. 문제가 어, 표가 비 사 셀부터 해가지고 제이 십사까지가 표가 지금 타이핑이 되어 있는 겁니다. 보시면. 그래서 얘를 어, 지금부터 타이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범위를 잡고 쓰세요. 제품 코드 엔터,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오더블유 십오 비, 와이비 십오 티, 알비 십오, 대문자 저거 I입니다. 그 다음에 와이에이치 십삼 유, 그 다음 이큐 십삼 알, 제이엠 십오 브이, 그 다음 디알 십사 티, 오엔 십오 씨, 엔터, 최고 스코빌 지수 엔터, 당월 판매량이 사만 개, 띄고 이상인 제품수 엔터, 제품명 엔터, 팩라면, 짱 매운 라면, 비빔 매운면, 앵그리 매운면, 국민 매콤 라면, 콩나물 김치면, 해물 짬뽕면, 불맛 쫄면 하고 다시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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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분류 엔터, 봉지 봉지, 용기 봉 봉 봉 용, 어, 여기를 잘못 써서 그렇네요. 용기, 여기다 용기 용기, 그 다음에 엔터 넘어가고요. 범위 다시 한번 잡겠습니다. 여기서는 제조사 엔터, 신진사 엔터, 삼진마트 엔터, 세준사 세, 삼, 삼, 신, 세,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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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월 Alt 엔터, 판매량 엔터, 숫자만 작성합니다. 컴마 안 찍어요 지금은. 그래서 숫자만 이렇게 줄여 타이핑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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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월 판매량 엔터, 숫자만 이것도 작성할게요.
여기서도 엔터, 공지 띄고 제품 띄고 당월 판매량 평균 엔터, 제품명 엔터, 수고, 스코빌 지수 엔터, 숫자만 작성합니다. 그래서 엔터 엔터 엔터, 판매 순위 옆으로 넘어가서 증감률이네요. 증감률 가로 열고 퍼센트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제조사. 자, 그 다음에 이제 꾸미기를 조금 시작할게요. 표 전체 잡아서 글자 굴림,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시켜놓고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 한번, 굵은 상자 한번, 그 다음에 여기 안쪽만 다시 굵은 상자 한번. 그래갖고 합쳐줄 겁니다. 하나, 둘, 세 칸, 컨트롤 눌러서 세 칸, 그 다음에 전월 판매량 밑으로 두 칸, 다시 옆으로 세 칸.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 둘, 세 칸. 그래서 병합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글자 잘리지 않도록 좀 넓혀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넓혀주시고, 넓혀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만 잡아서 우측 정렬시키고 컴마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X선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는 셀 서식에 맞춤 부분, 어, 테두리 부분에 얘, 얘 한번 주시면 되고, 상단에 도형 좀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일 행부터 삼 행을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행 높이를 이십오 정도 주면 적당합니다. 그래야 이 도형 들어갈 때 높이가 조금 여유로울 거예요. 그 다음에 삽입에 도형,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우리가 십자형 도형입니다. 십자가 여기 점 눌러서 비슷하게 드래그 해주시고, 자, 타이핑 하겠습니다. 세종 쇼핑몰 매운 라면 판매 현황, 블록 잡아서 홈탭에 굴림 굵게 이십사, 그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 채우기 노랑색 글자색 검정. 아마 내려가게 되면 조금 넓히시면 될 거예요. 너비 이렇게 넓히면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서식의 도형 효과, 그림자 부분에 오프셋 오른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결제란 하겠습니다. 옆으로 넘어가서 결제란 세로로 하나, 둘, 세 칸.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잡고 병합을 시키고요. 전체 잡아서 굴림, 그 다음에 요만큼 줄이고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 그 다음에 글자 씁니다. 결 Alt Enter 제 담당, 팀장, 부장 글자 가운정렬 맞춰주고요. 홈탭에 보시면은 요 복사 버튼 쪽에 그림으로 복사라고 있어요. 클릭, 확인, 빈데다 딸까, 컨트롤 브이 붙여넣고, 그럼 이게 그림 나오죠? 원본은 오른쪽 마우스 삭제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위치를 맞춰주시고요. 아마 딱 안 맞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사이를 최대한 벌릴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씩 벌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나만 넓히면 안 되고요. 전체적으로 조금씩 골고루 어, 넓혀야 이게 잘 맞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위치하면 되겠죠. 다음에 어, 이제 주황으로 채우기 진행할 겁니다. 비 사부터 제이 사 컨트롤 눌러서 제품명 제조사까지. 그래서 얘를 홈탭에 채우기 주황으로 채울 거고요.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 에이치 십사 셀에서 유효성 검사를 할 거고 씨 오부터 씨 십이가 표시되도록 할 거예요. 여기 잡아서 데이터 탭에 유효성 검사, 항상 시험에서는 목록으로 출제를 합니다. 그리고 원본은 어, 제품명이니까 여기요. 씨 오부터 씨 십이까지 잡아서 확인, 골라서 행라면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음 셀 서식 할게요. 에이치 오부터 에이치 십이 영역에 셀 서식 이용해서 숫자 뒤에다가 에스에이치유를 붙이는데, 잘 보시면은 컴마가 찍히면서 뭔가 단위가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어, 숫자 에이치 오부터 에이치 십이를 잡아놓고 셀 서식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 샵 콤마 샵샵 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사이사이마다 첨단위 쉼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큰 따옴표 에스에이치유 큰 따옴표 닫아서 해주시면 되고요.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그 다음 여기를 다시 한번 이름 정의를 스코빌 지수라고 하라고 합니다. 자, 이제 함수 넘어갈게요. 자, 판매 순위 구하는 문제고요. 당월 판매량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고 대신에 일 등부터 삼 등까지를 구하는 겁니다. 그 외에는 공백 처리하라 라고 하죠. 자, 판매 순위는 if 가로 열고 랭크 가로 열고, 자, 당월 판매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 오의 순위를 알려면 컴마 지 오부터 지 십이를 알아야 합니다. 이런 거고요. 에프 사 걸어 닫고 일 등부터 삼 등까지니까 삼 이하라고 조건을 붙이거나 또는 사 미만을 붙이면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일 등부터 삼 등까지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사 미만으로 할게요. 그래놓고 컴마 true 사실이면 우리는 일 등, 이 등, 삼 등이라는 순위를 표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랭크 함수식이 어, 뒤에도 똑같이 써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걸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만큼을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컴마 false 거짓이면 공백으로 큰 따옴표 두 번 걸어 닫고 엔터. 그래서 채우기들 내리면 얘네들 각각 순위고요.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해야 테두리가 어긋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증감률인데요. 자, 증감률은 당월 판매량을 나눠서 전월 판매량하고 곱하기 백으로 하는데 소수점 아래는 버리고 정수를 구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는 int 해놓고 식을 그대로 풀면 돼요. 당월 판매량 지 파이브 나누기 에프 파이브를 그 다음에 곱하기 백이라고 하죠. 괄호를 먼저 씌워놓고 할게요. 이거는 먼저 괄호를 씌우고 곱하기 백, 다시 괄호 닫고, 이렇게 해야 수학에서 먼저 혼합 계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엔터. 그래서 백사라고 나오고요. 그 상태로 채우기 핸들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서식 없이 채우기 역시 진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최고 스코빌 지수 할게요. Maximum, max 함수로 스코빌 지수가 제일 높은 게 얼마인지를 구하는 겁니다. 저는 max 괄호 열고 스코빌 지수 괄호 닫고 엔터 하시면은 팔천오백오십칠 나오고요. 컴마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는데 저는 찍어주겠습니다. 사 번 당월 판매량이 사만 개 이상의 제품 수고요. 결과값 뒤에다 개자를 쓰라고 합니다. count if랑 ampersand 이용을 하죠. 저는 count if 괄호 열고 레인지는 조건 범위죠. 그래서 여기서는 당월 판매량, 즉 지 파이브부터 지 십이가 요 전체 범위를 들어가고요. 컴마 그 중에서 내가 찾는 거는 사만 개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상이란 부호를 써주고 일시 백천만 큰 따옴표 닫고 괄호 닫고 엔터하게 되면 이라고 나오고요. 끝에다가 다시 ampersand 개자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두 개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 오 번 하겠습니다. 봉지 제품의 당월 판매량 평균을 구하는 문제고요. 그 반올림에서 정수를 나타내야 돼요. 그래서 라운드 함수랑 그 다음에 daverage 함수가 있죠. 저는 daverage 괄호 열고, 아, 라운드를 먼저 쓸게요. 라운드 괄호 열고 daverage 괄호 열고, 자, 데이터베이스 항상 여기서는 비 사부터 에이치 십입니다. 필드명을 포함해서 표 전체고 함수 들어가는 두 부분은 제외시킵니다. 그리고 콤마 필드, 우리가 구하려는 건 당월 판매량이에요. 당월 판매량 같은 경우는 셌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중에 여섯 번째 있는 거죠. 그래서 육이라 쓰고 콤마 조건은 봉지 제품, 분류가 봉지다. 디 포부터 디 파이브 괄호 닫고 컴마. 그래서 여기서는 문제에서는 정수를 구한다 했기 때문에 자릿수 빵으로 적으시면 돼요. 영 괄호 닫고 엔터. 그래서 이만 칠천팔백칠십오. 그리고 여기서 표기 얘 보면은 컴마가 찍혀 나오죠? 이런 거는 반드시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쉼표 찍고요.
그다음 브이룩업이죠. 육 번은 제조사 에이치 십사 셀에서 선택한 제품명에 대한 제조사를 구하는 건데 는 브이룩업 가로 열고 항상 이 몇 셀에서 선택한 이것이 lookup value로 항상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이치 십사 잡아주시고 딸깍 컴마 table array 찾을 범위예요. 얘는 핵라면이라고 했으니까 제품명, 즉 제품의 첫 번째 칸부터 씨 파이브부터 에이치 십이를 다 잡아주고 컴마 여기서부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가 되는데 제조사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삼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컴마 정확하게 우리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로 false라고 적어도 되지만 숫자 영으로 표현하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리고 괄호 닫고 엔터. 그래서 핵라면은 제조사가 신진사가 맞죠. 이렇게 일치하면은 정확히 잘 된 겁니다. 그 다음 칠 번 조건 서식 할 겁니다. 그래서 당월 판매량 여기 보면은 어, 오타가 있었나 보네요. 당원이 아니라 당월일 텐데요. 여기는 월로 나오는데 여기 당원이죠. 그래서 이거 오타는 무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당월 판매량 지금 쪽에 지 파이브부터 지 십이 잡아주고요. 홈 탭에 조건부 서식 데이터 막대에 녹색은 그라데이션이든 단색이든 상관없어요. 저는 아무거나 줄 거고요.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관리 들어가서 편집에 최소는 최소, 최대는 최대로만 바꿔주시기만 하면은 끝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작업을 마무리 짓고요. 이 작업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업 고급 필터랑 표서식 문제고요. 어, 일 작업에 비 포부터 에이치 십이를 복사를 해서 이 작업에 비 투 셀에다 붙여놓고요. 글자 잘리지 않도록 다 넓혀주시고, 그 다음에 어, 조건에서 언급하는 거는요, 제조사하고 당월 판매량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가 오알 조건으로 구성이 돼 있죠. 뭐뭐 이거나니까. 그래서 제조사하고요, 당월 판매량 두 개를 컨트롤 C 복사해서 비 십삼 셀에다 붙여놓고, 얘가 신진사이거나 그 다음 얘가 만원 이하이다, 이렇게 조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조건이요, 이것들의 필드만 걸러내라라고는 말이 없어요. 전체를 다 걸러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료에 데이터만 추출하라 했기 때문에 바로 고급 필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잡아놓고요. 데이터에 고급, 조건 범위는 밑에 다른 장소의 복사, 복사 위치는 비 십팔 확인. 이 결과를 홈탭에서 채우기 없음을 해주시고 표서식에 보통 여섯 번째 거 적용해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작업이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삼 작업 피벗 테이블로 갑니다. 피벗 테이블도 마찬가지로 일 작업을 이용하는데 역시 이것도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를 이용을 하시면 돼요. 복사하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잡아만 놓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삽입 탭에 피벗 테이블 딸깍, 넣을 위치는 기존 워크시트에 제삼 작업에 비 투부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래서 확인 딸깍. 그 다음에 배열할 겁니다. 이 제조사가 신진사, 세준사, 삼진마트 이렇게 가로 방향을 적혀 나오죠. 그래서 제조사는 열 레이블, 스코필 지수, 얘는 지금 숫자들이 세로로 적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스코필 지수는 행 레이블, 나머지가 값이에요. 그래서 제품명하고 당월 판매량. 그래서 여기가 보면 요 자리가 항상 값으로 기억하면 됩니다. 다음, 자, 위치 시키셨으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글자를 바꾸셔야 돼요. 열 레이블 대신에 제조사, 행 레이블 대신에 스코빌 지수, 그 다음에 개수 제품명까지는 맞고요. 최대값이죠. 그래서 합계가 아니라 여기 최대값 바꿔주시고, 글자 잘려 나올 거예요. 판, 당월 판매량, 판매량이 적혀야 되는데 당월밖에 없죠. 그래서 따로 타이핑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판매량이라고 타이핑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우리가 일 번 작업을 한 거고요. 다음 이 번 스코필 지수를 그룹화하래요. 그래서 스코필 지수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딸깍 그룹, 자, 일부터 최대는 구천, 단위는 삼천씩 띄어지는 작업이고요. 다음에 레이블 있는 셀 범위 가운데 맞춤하겠습니다. 아무데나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피벗 테이블 옵션, 레이블 있는 셀 명함 및 가운데 맞춤 체크하고요. 빈 셀에다가 별 세 개 바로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행의 총합계 지우고, 그래서 요약 및 필터 쪽에서 행 총합계 표시를 체크를 풀면은 지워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정렬만 하면 되죠. 제조사를 출력태와 같이 정렬하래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은 신진사, 세준사, 삼진마트예요. 그래서 얘를 제조사를 버튼 눌러서 내림차순을 바꾸면 신진, 세준, 삼진으로 나올 거예요. 나머지는 요렇게만 잡아서 홈 탭에 컴마 찍고 가운데 정렬하면은 별들은 가운데 가고 숫자들은 우측 정렬되면서 어, 천단위 구분 쉼표가 들어갈 거예요. 어, 데이터 일치한지 좀 볼게요. 여기서는 맞고, 여기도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 이렇게 되면 내가 잘 된 겁니다. 혹시나 피벗 테이블에 데이터가 안 맞다 그러면 요 일 작업에서 어, 데이터 값을 잘못 입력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시 수정하고 피벗 테이블 쪽에서 다시 데이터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은 어, 다시 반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차트 작업을 할게요. 그래서 차트 마지막 사 작업이고요. 일 작업 시트를 이용을 하는데, 자, 문제를 보면은 뭐 짱 매운 라면, 비빔 매운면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제품명이고요. 저는 피, 필요 없는 것까지 다 잡습니다. 그 다음에 스코빌 지수랑 당월 판매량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눌러서 나머지 범위들 싹 긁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래서 다 끝나면 삽입 탭 들어가셔서 세로 막대형의 이 차원에서 첫 번째 거 묶은 세로 만들어주시고 차트 이동으로 제사 작업으로 고쳐줍니다. 그리고 사 작업 뒤로 밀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자료들을 좀 지울 거예요. 그래서 바로 데이터 선택 눌러서 행렬 전환. 그래서 행라면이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제거. 이제 여기서 해주시면 돼요. 짱매운 필요하고, 비빔 필요하고, 앵그리 필요하고, 국민 필요하고, 콩나물 필요하고, 해물 필요 없죠? 제거. 불맛 필요하죠? 다시 행렬 전환 하시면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범례가 잘 겁니다. 범례들의 글자들이 다 한 줄인데 저희는 지금 범례가 당월 판매량이 두 줄이죠. 이거 다시 한번 타이핑해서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월 판매량 딸깍 편집을 눌러서 다시 타이핑으로 당월 판매량 고쳐 쓰게 되면은 글자가 한 줄로 나와요. 그래서 확인. 그래서 요 작업까지가 일 번부터 삼 번을 한 거고 팔 번까지가 지금 끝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 번부터 이제 차근차근 해서 내려오시면 돼요. 그래서 차트 딸깍 눌러놓고, 그래서 여기서 디자인 탭에 레이아웃 삼 번 딸깍, 그 다음에 스타일은 육 번이요. 그래서 육 번 딸깍, 그 다음에 차트 영역 마우스 오른쪽 클릭, 글자는 굴림 십일 포인트, 채우기가 질감의 파랑 박엽지, 그 다음에 그림 영역 오른쪽 클릭, 채우기를 흰색 바꿔주시고 차트 제목 좀 쓰겠습니다. 그래서 삼진 마트 띄고 밑 띄고 세준사 띄고 라면 띄고 판매 띄고 현황, 글자 블록 잡아서 크기는 이십에 채우기, 여기서는 흰색, 테두리 검정색 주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에 칠 번 당월 판매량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시 있는 꺾은 선으로 바꾸래요. 당월이면 조금 더 진한 보라 색깔이죠. 얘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 차트 종류 변경 눌러서 꺾은 선에서 네 번째 것이 표식이 있는 꺾은 선이고요. 다시 꺾은 선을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보조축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닫고, 다음 레이블, 앵그리 매운면의 스코빌 지수. 그러면 얘죠. 막대 그래프를 하나, 두 번 클릭하면 천천히 얘만 요소만 잡혀요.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 데이터 레이블 추가.
해주시면 되고, 자, 눈금선, 요 눈금선을 마우스 더블 클릭 따닥, 선 스타일의 대시 종류를 위에서 네 번째 거 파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 나가지 않은 상태로 좀 보겠습니다. 축을 보게 되면 일단 기본 세로축은 건들 필요가 없고요. 보조 세로축은 건드려야 돼요. 그래서 보조 세로축 딸까? 그럼 여기서 축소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최소 최대는 맞고 주 단위가 만씩 띄어지고요. 그 다음에 표시 형식에서 마지막 하이픈을 끝나면 안 돼요. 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회계가 아니라 이거 숫자입니다. 숫자에 소숫자일 수는 없는 거고 천 단위 구분기호가 체크가 된 상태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어, 닫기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범위 아까 수정해줬고 도형만 집어넣으면 되죠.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삽입에 도형, 그 다음에 설명서 부분의 두 번째 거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클릭, 비슷한 위치에다가 드래그, 그 다음에 요 방향 움직여 주시고요. 글자 가장 매운 엔터 치고 라면. 자, 그다음 여기서 해주실 것이 있어요. 나머지 사항은 출력형태에 맞게 작성하라 되어 있는데 어, 조건에는 제시되어 있지 않지만은 이게 나머지 사항이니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홈 탭에 굴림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 맞춰주시고 글자색은 검정, 채우기는 흰색 주셔야 됩니다. 이게 나머지 사항들이에요. 그래서 실제 시험지 흑백으로 나와도 글자색이나 도형 색깔 흰색 검정은 구별이 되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크기 좀 줄여볼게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면은 우리가 도형까지 다 집어넣고 차트 작업이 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우리 유월 D형 일, 이, 삼, 사 작업까지 다 문제를 풀어봤고요. 여러분들 유익하셨다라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